반갑습니다. 꿈과 희망의 씨앗을 심는 이야기꾼 김영선입니다. 그제 어제 좀 많이 더웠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시원하게 비가 내리고 있네요. 그제 저녁이었나요? 새벽이었는지 언젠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하루 이틀 전인데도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정말 너무 더워서, 열대야 온 것처럼 너무 더워서 밤에 새벽, 밤이 아니라 이제 새벽이죠. 새벽에 잠 못 이루고 막 뒤척뒤척거리고 있는데 다행히 비가 내리더라고요. 저희 집은 에어컨이 있는데 에어컨을 틀지 않습니다. 어머니께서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고 <laughs> 틀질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물론 이제 새벽 시간에는 어느 집이든 에어컨을 틀지 않겠죠. 그러다 보니까 집 자체가 눅눅하고 습도도 많고 덥기도 하고 한 그런 좀 구조예요. 또 옛날 구조의 빌라이기 때문에 지어진 지 30년이 넘은 집이다 보니까 좀 구조 형태도 좀 시원스럽게 빠져 있는 게 아니라 좀 답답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제 방은 지금 이게 화면에 보이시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한 3평 남짓한 방이고요. 또 어떤 분들에게는 이런 방조차도 참 행복한 공간이겠죠. 저는 일단은 저도 제 방에 <laughs> 행복함을 느낍니다. 다만 이제 이렇게 옷가지들이든 책상이든 컴퓨터든 이렇게 놓고 나면 솔직히 사람 한 명 이렇게 다리 쭉 뻗고 잘 공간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편한 감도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서, 더 힘든 환경에서 꿋꿋하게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불만 불편을 생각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더울 때마다 한 번씩 비를 내려주는, 저한테는 단비 같은 존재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이제 농사를 짓는 분들에게는 엄청 걱정스러운 그런 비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이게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뭐든지. 옛날 이야기 중에 그런 게 있잖아요. 첫째 아들이 우산 장수를 하고 둘째 아들이 나막신 장사를 한다고 했나요? 기억이 잘 안 나네. <laughs> 어쨌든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아들이 해가 떠야 장사가 잘 되는 일을 하고, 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첫째 아들이 해가 떠야 장사가 잘 되는 일을 하고, 둘째 아들은 비가 와야 장사가 잘 되는 일을 하는데, 부모의 걱정은 항상 그렇다는 거죠. 비가 왔으면 좋겠다라고 고사를 지내다가도 비가 또 많이 오면 해가 떴으면 좋겠다라고 또 고사를 지내고, 그러다가 또 해가 오래 뜨면 또 비가 왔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부모의 입장에서 이 자식의 입장, 이 자식의 입장, 서로를 배려하는 입장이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걸 또 바꿔서 생각한다면 어떤 사람에게는 해가 뜨는 것이 행복이고 어떤 사람에게 해가 뜨는 것이 비극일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비가 오는 것이 행복이고 또 어떤 사람에게 비가 오는 것이 비극일 수도 있다는 거. 그러니까 사람마다 입장 차이가 있고 생각하는 거, 환경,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에 따라서 보는, 상상하는, 생각하는, 경험하는 이런 것들이 다 달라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적절한 비유를 찾지 못해서 좀 버벅거리고 제대로 표현을 못했는데, 제가 나중에 또 많이 나아진다면 제대로 된 예시, 비유 이런 것들 들어서 여러분들이 또 이해하기 쉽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누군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부분도 있지만 가장 큰 건 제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남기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솔직히 제 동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지, 그리고 봐주신다고 해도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실 분들이 또 몇 분이나 계실지, 또 한편의 제 동영상을 보신다고 하더라도 10편, 100편, 나중에 1000편이 될 텐데 그걸 다 봐주실 분들이 과연 계실지, 그거는 제 욕심이고 제 희망사항이고 제 어떻게 보면 그냥 욕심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저조차도 제가 남긴 동영상을 제대로 보지도 못하는데 제 동영상을 누군가가 봐준다. 저는 1분 10초만 봐준다고 하더라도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 그만큼 저에게 관심이 있는 거고 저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는 거고 저에게 힘내라고 또 말씀해 주시는 그런 것과 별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10초, 1분이라도 봐주시고 저에게 댓글을 남겨주신 그런 마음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그냥 양면성이었는데 제가 이야기를 제대로 하지 못했고 또 적절한 비유나 예시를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좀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5분 정도 지나갔는데 제가 평소에 하던 대로 단어 선택을 해서 이 중에 이 단어를 한 5분, 6분 스피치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좀 짧게 제 생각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택된 단어는 참 좋네요. 10년 뒤에 나는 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단어가 아니죠. 10년 뒤에 나나라는 좀 문장인데, 이렇듯 저는 이제 문장도 집어넣고 단어도 집어넣고 아직까지는 많은 단어나 많은 문장을 넣지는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넣어서 한 번쯤 더 생각해보고 한 번쯤 더 이야기를 하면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리고 한 번 나를 돌아볼 수 있고 나의 미래를 그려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 또 이야기함으로써 훨씬 더 전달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언변 실력도 높일 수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시간이 없는 관계상 좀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10년 뒤에 저는 누군가의 옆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일 거고요. 그리고 분식사업과 복지사업을 접목한 그런 사업에 투자를 하는 사람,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이야기로서 투자를 하는 사람이 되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복지사업과 분식사업이라는 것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노인복지, 장애복지, 아동복지 시설에 있는 분들이 일할 수 있는 일터를 만들어주고 그런 곳이 그러니까 음식을 만드는 분식이라는 하나의 사업장을 만들어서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걸 말합니다. 그래서 그 시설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직접 일을 하시면서 돈도 벌고 그 돈으로 자신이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냥 시설에만 있는 게 아니라 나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자부심도 심어주게 되고, 또 스스로 일해서 벌은 돈 갖다가 다른 사람에게 도와줄 수도 있고 자기 공부도 할 수도 있고 뭔가를 할 수 있는 여러 열려있는 그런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이야기는 예전에도 좀 했던 적이 있었고, 그리고 나중에 또 많이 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10년 뒤에 저는 예전에는 사업가를 꿈꿨지만 지금 사업가는 되고 싶진 않아요. 다만 이제 투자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사업가 좀 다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업에 관심이 없는 거냐, 그런 건 아닙니다. 사업에 관심도 많이 있고요. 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 100% 전면적으로 나서서 하는 사업가는 저하고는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에는 욕심도 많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꼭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는 제 자신을 잘 인정을 못했던 거죠. 제 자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고요. 하지만 지금은 제 자신을 좀 인정하게 되면서 제 자신을 이 정도 선이다라는 걸 좀 깨닫게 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자질이라든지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필요한데, 저한테 가장 부족한 요소 중에 하나가 모지지 못하다는 거? 이게 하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이 너무 많다는 거. 뭔가 사업을 하려면 어째 때로는 생각이 많아야 되겠지만 때로는 좀 결단을 빨리 내려서 시행하는 것도 필요한데, 뭔가 계속 생각에 사로잡혀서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무는 그런 나쁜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업가라면 한 번은 결단을 내려서 빠른 시간 안에 판단하고 추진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한데, 저한테는 좀 그런 게 부족하고 또 없지 않나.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는 있지만 사업적인 면에서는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가장 부족한 건 그거 같아요. 제가 이제 사업 사장이라는 타이틀, 대표이사라는 타이틀을 잡게 되면 리더라는 입장이 되면 좀 일단 부담스럽고요. 두 번째는 이 사람들 끌고 가야겠다는 그런 욕심 때문에 생각이 틀이 너무 이렇게 견고해집니다. 그래서 밖에서 외부에서도 침입 못하고 내부에서도 나가지 못하는, 그렇다 보니까 좀 독단적이고 모든 제 말에 다 따라야 되는 그런 좀 독재적인 그런 성향이 강해져요. 국토대장정하면서 그걸 많이 뼈저리게 느꼈는데, 저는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했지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꼈던 것들은 일시적인 게 아니라 제가 그런 상황이 되면 저라는 사람은 그렇게 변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다라는 게 저한테는 좀 지론적인 부분들이라, 제가 그렇게 하게 되면 그렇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제가 생각하는 그런 경영 방침이라든지 경영 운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일선에서 물러나서 좀 한 발짝 떨어져서 그냥 주주로서, 아니면 대주주가 된다면 대주주로서 사장이나 대표이사에게 이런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이런 아이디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서 함께 이끌어가는 방법이 저한테는 맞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저의 바람이고 저의 꿈인 거죠. 그런 단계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과 방법이라는 이런 걸 만들어서 일본에 대한 부문들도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주식이라고 생각을 했고, 주식을 이제 앞으로 5년, 10년 후면, 앞으로 5년 정도면 제가 진 빚을 적어도 100% 다 갚을 수 있을 거라는 좀 자신은 있어요. 물론 확률적으로 보면 <laughs> 그럴 확률이 50%밖에 안 되지만 일단은 그런 확신은 있습니다. 그리고 10년 정도 되면 제가 진 빚에 적어도 한 3배 이상은 복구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투자자로서 마음을 바꿨고 또 제 진로도 정했기 때문에 투자자는 투자자되 좀 사업 마인드를 가진, 사업가적인 생각을 가진 그런 투자자로서 저의 모습을 발휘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사람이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투자를 하고 또 그곳에서 얻을 수 있는, 그리고 나눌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밖에도 많이 있겠지만 일단 대표적으로 저는 일단 이야기하는 사람, 남들 앞에서 동기부여적인 이야기하는 사람, 그리고 사업가는 아니지만 사업가 마인드를 가진 투자자로서 함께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일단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가 그거였죠. 분식복지사업. 이거 같은 경우는 제 평생의 꿈인 거고, 제가 이루지 못한다고 해도 다른 사람이 이루게 된다면 저의 꿈이 이루어진다고 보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만큼은 어느 정도 기반을 다지고 좀 일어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게 일단은 제 마음가짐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좀 빨리 마무리 짓자면 천천히 가자라는 마음을 갖게 됐고요. 그리고 어떤 게 중요한지 조금씩 알게 되면서 그동안에는 하고 싶은 거, 일단 내가 열정적으로 쏟고 도전하고 이런 것에 집중을 했다면 지금은 좀 경제적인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100% 올인해서 집중하는 건 아니고요. 한 50% 정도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게 좀 더 좀 더 발전해서 훨씬 더 경제적인 부분에 집중을 많이 한다면 충분히 3년 안에 어느 정도 기틀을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3년부터 2년 사이, 5년이죠. 3년부터 이제 5년 사이에는 그 기틀을 제대로 활용해서 제가 기반이 잡힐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5년부터 10년 사이에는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제가 되지 않을까. 물론 저의 그냥 머릿속에 그려진 시나리오일 뿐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 끊임없이 찾아가고 있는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일단 과정을 중시하고 이 과정을 어떻게 밟아나갈지, 그리고 이 과정이 어떤 좋은 결과물, 제가 생각하는 결과물을 창출해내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 과정에 결코 너무 실망하거나 너무 좌절하거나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절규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떠한 결과가 중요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라는 게 과정 없이는 이뤄낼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제가 밟아나가는 과정들이 성공만 이루어지는 과정들이면 참 좋겠지만 지금까지 왔던 과정들도 실패를 계속 밟아왔던 과정들이었고 앞으로 가는 과정들도 어떤 과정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왔었던 그 과정들과는 좀 다르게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나름대로 좀 확신을 갖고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꿈을 가지고 한 발 한 발 내딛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꿈을, 그리고 여러분을 응원하는 꿈대표 김영선입니다.